우리 집은 더 추워. 여기가 더 따뜻해.
음. 우리가 사 층이라서.
어, 사 층이라서 이 층에 있나 봐. 우리 집도 추워. 아니 근데 이게 확실히 따뜻한 것 같긴 해. 이 매트도.
음.
그치?
이게 물 매트예요?
일이 끝나고 나니, 일이 끝나고 나니.
음. 아니지. 이게 무슨 온수 매트를 하겠어요.
옛날에 저기 한 거.
근데 이상하게 이게 많이 따뜻한 편이야.
따뜻해.
그치?
이럴 줄 알았으면
응.
아니, 이종만 목사님 살 때 이렇게 해드릴 걸.
김영자 여기 있네. 있는데 왜 없다, 없다 말을 했어.
이러면 좀 안타까운 말이지.
그때는 또 그렇게 해줬을지도 몰라. 넘어가자고. 이제 지금부터 지방 방송 꺼주세요. 녹, 녹음하거든요.
아까부터 됐어.
응?
아까부터.
아까도 넘었어? 언제? 아까 목사님 할 때?
응? 이종만 목사님 얘기하고. 음. 지금부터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어, 풋스캔의 형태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오십삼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비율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삼까지는 정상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삼 퍼센트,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사십칠 퍼센트는 정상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점점점 왼쪽으로 기울어지고는 있지만 지금까지는 정상이십니다. 이게 왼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어떻게 하시냐면 이 왼쪽의 그림과 오른쪽의 그림이 유사한 모양을 띠고 있지만 왼쪽의 그림이 약간 큰 형태를 띠고 계시거든요. 그거는 내가 몸이 왼쪽으로 점점 점점 기울어지고 있다는 걸 뜻하십니다. 자, help 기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모든 설명의 기본은 help에서 보시면 되십니다. 자, 제가 건강한 발의 특징은 늘 얘기를 하지만 일 등분, 이 등분, 그 다음에 삼 등분. 이 삼 등분의 모양의 뒤꿈치가 앞꿈치의 이분의 일 정도 사선으로 봤을 때 이분의 일 정도 나왔을 때 정상적인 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일 등분 나눠주시죠. 이 등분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삼 등분 나눠주십니다.
그랬을 때 이 삼 등분의 모양 자체가 일 등분의 삼분의 이 정도 차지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이분은 허리 쪽에 압력을 많이 받고 계시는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 같은 경우는 허리가 많이 아프실 수밖에 없죠. 자, 발 구조로 들어가 보시면 이 부분은 양쪽에 있는 모양들을 이렇게 봤을 때 이 부분은 목입니다. 그러면, 어, 엄지발가락은 많이 안 나타나십니다. 우리나라의 그 목 기형이 대부분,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목에 기형이 있으시기 때문에 일자목입니다. 그래서 엄지발가락이 나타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스트레스를 좀 받는다 싶으면 목과 어깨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가장 먼저 받게 되시는 거죠. 자, 그러시면 이 부분이 엄지발가락, 이 목 부분부터 이미 경직은 시작이 됐고, 그랬을 때 어깨 부분까지 이렇게 쭉 내려왔을 때 이 어깨에서 허리로 내려오는 이 부분이 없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허리가 약하십니다. 근데 내가 오 대 오로 정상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을 때는 허리가 안 아프세요. 왜냐하면 그 채로 중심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는 채이기 때문에 허리가 안 아프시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분들은 허리 자체가 약하신 분들입니다. 내가 아프든지 안 아프든지 상관없이 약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골반의 부분입니다. 골반은 양쪽의 모양이 동일하셔야 되는데 이 골반의 엉덩이가 받치고 있는 이쪽이 허리 부분이 약하시면 내가 골반 부분이 아무리 좋아도요, 이쪽에 있는 받치고 있는 부분 자체가 약하시기 때문에 골반이 틀어짐이 빨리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골반 틀어짐이 빨리, 허리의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지지하는 세력 자체가 약하시기 때문에 금방 골반이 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골반 측만이 빨리 일어나시게 됩니다. 그렇게 되고 허리 근력도 약하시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목의 근력 약하시죠. 허리 근력 약하시죠. 골반 약하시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디스크라든가 유착이 쉽게 오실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이런 형태로 보시고, 자, 이 부분 여기 이렇게 까맣게 찍히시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찍히시는 것 같이 두리뭉실하게 찍혀서 잘 안 보이시기는 하시지만 이런 분은 폐하고 간까지 이어져 있는데 이 부분 보시면 이 가운데 정확하게 이렇게 찍혀 있는 부분이 폐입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어, 폐가 약하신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이분 같은 경우는 아, 그 기관지 자체가 약하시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며칠 전에 좀 감기를 앓았다거나 이런 분들도 다 폐 쪽인데 이런 폐가 약하신 분들은 호흡기계 질환 자체가 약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호흡기계 자체가 약하신 분들은 기침이라든가 아니면 감기가 걸리면 기침 감기부터 많이 먼저 한다든가 폐렴이 쉽게 온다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시고 또, 음, 천식이라든가 어, 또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호흡기 질환이 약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이래서 이 폐 부분이 찍히는 것들, 어, 그렇게 되시고 폐 부분이 찍히시게 되면 폐는 호흡기 질환이기 때문에 간도 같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기든지 내가 좀 압을 받는다 싶으면 간에서는 무조건 다 압을 받아요. 왜냐하면 나한테 와야 될 양들을 다른 장기에다 뺏기기 때문에 간은 무조건 피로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다른 장기들이 다 원활해도 간은 자기가 늘 피가 부족하다고 하는 판국에 다른 장기에서 그 폐들을 다, 피들을 다 뺏어가 버리니까 간은 또 피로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폐와 간이 이렇게 같이 찍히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한쪽만 이렇게 찍히게 되면 폐라고는 조금 힘드시지만 양쪽 한쪽이 이렇게 찍히고 또 반대쪽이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찍히면 폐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려도 되고 호흡기 질환이라고 확실하게 말씀하셔도 되는 거죠. 그다음에 요게 봤을 때 신장 방광이 약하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 허리 근력이 없으신 요족인 분들은요, 신장 방광은 당연히 약합니다. 그러니까 이 허리 근력 좋으신 분들 치고, 아, 없으신 분들 치고 이 신장 방광이 좋으신 분들이 없으세요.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허리 쪽에서 잡아주는 평행 기관 자체가 약하시기 때문에 신장 방광은 당연히 약해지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 요족이시거든요. 근데 나이가 드실수록 다 거의 요실금이에요. 그런 이유가 내 평행 기관이 약해지면서 허리 쪽 근력이 다 약해지고 느슨해지기 때문에 신장 방광이 기본적으로 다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요실금 자체가 만성 질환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이유가 이렇게 되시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어, 제일 많이 보게 되는 것들, 그리고 제일 많이 유사 사례로 보게 되는 것들이 이런 발이세요. 우리한테서. 근데 이런 발의 특징을 딱 말씀을 드리자면, 성향적인 특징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런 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합니다.
굉장히 부지런하고 쓸고 닦다가 볼일 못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누구 챙기다가 볼일 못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나 자신을 별로 못 챙기십니다. 그러니까 희생적인 타입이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나다 그러면 별로 이렇게 행복하지 않지만 주위에 한 사람 이렇게 친하게 지내시면 굉장히 <laughs> 덕을 많이 보는 스타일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 자체가 그래서 자기의 몸들을 잘 추스리고 잘 관리하시는 분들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런 발을 가지셨다 그러시면 좀 많이 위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런 분의 일거리를 뺏는다 그러면 이분은 그 나, 그 다음 날부터 좀 아프세요. 일이 있어야지 <laughs> 사십니다. 그걸로 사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분들은 또 그래서 잠이 보약이십니다. 아침잠을 충분히 자고 나면, 어, 원활하게 회복이 되는데 잠을 좀 충분히 못 잤다 그러면 그 하루가 완전히 찌뿌둥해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또 한 가지의 특징은 백약이 무효합니다. 그러니까 약을 드셔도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약 자체가 받는 것보다 약 자체를 해독하는 그 기간 자체가 더 많이 힘들어하세요. 그러니까 약을 드시더라도 짧게 임팩트 있게 강하게 드시고 하는 거지 장기 복용 환자들은 굉장히 좀 힘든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감기약을 먹어도 하루나 이틀분만 먹고 딱 마셔야지 쭉 먹으면 감기 약 때문에 힘들어지시는 거죠. 아, 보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약도 산삼이든 홍삼이든 일주일 이내로만 드셔야 되지 그 이상 장기 복용을 하셨다 그러면 그 약 때문에 내 몸이 신장, 방광, 간 부분이 힘들어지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뭘 드셔도 임팩트 있게 강하게, 그리고 잠이 보약이라는 거, 그런 것들을 꼭 알려주시고 이런 분들의 허리라든가 골반들은 어, 뒤꿈치부터 걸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뒷근력이 워낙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걸로 어, 요족에 대한 푸스캔은 음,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분의 사례 보겠습니다. 자, 이분의 이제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가장 먼저 보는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좌, 우 숫자를 봤을 때 한쪽은 삼십칠 퍼센트, 한쪽은 육십이 퍼센트, 오른쪽으로 쏠려 계시죠. 자, 그림상으로 봤을 때도 왼쪽은 왼쪽과 오른쪽에서 봤을 때 어느 쪽이 훨씬 더 좋아 보이세요? 오른쪽이 훨씬 더 좋아 보이시죠?
이 좋아 보이는 거에 비해서 왼쪽은 많이 약해지고 작아져 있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쵸? 이, 이 형태가 원래 이분의 근력이시고 혈액순환의 형태시라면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좋은 몸이셨는데 굉장히 많이 약해진 형태를 띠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풋스캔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나시죠? 이렇게 좀 두꺼운 것과 이쪽으로 이렇게 약해진 것과. 근데 이것도 제가 일 등분, 이 등분, 삼 등분 해보겠습니다. 일 등분, 이 등분, 삼 등분 이렇게 했을 때 양쪽이 동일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분은 측만이 오신 거예요. 양쪽의 모양 자체가 하나는 작고 하나는 크기 때문에 이미 몸에서는 측만이 오셨습니다. 눈으로 육안으로 봤을 때도 정확하게 차이가 나는 이런 분들이 측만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 뒤에를 보세요. 이 뒤꿈치가 앞꿈치를 거의 능가하는 그런 형태를 띠고 계시죠. 왼발은 안 그렇지만 거의 내 몸을 지지하고 있는 것들은 이 뒤꿈치에서 지지를 거의 하고 있다고 보셔도 어, 과언이 아니죠. 이렇게 되면 내가 허리 근력에 완전히 힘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를 보신다면, 자, 이쪽이 음, 발 구조의 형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면 제가 여기가 허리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분 같은 경우는 허리 근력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단지 내가 이 골반 부분이 양쪽 모양이 전혀 다른 형태를 띠고 있고 왼발과 오른발의 모양에서 확연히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골반 그리고 전체적인 내 몸의 측만이 왔어요. 그래서 허리가 아프신 거지 절대적으로 이분은 허리가 아파서 허리가 측만이신 분이 절대적으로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양쪽의 모양이 동일해져야 되는 게 우선이겠죠. 이런 분들은 가타부타 어, 약해졌네요, 뭐 어쩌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좌측만 우측 측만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분한테는 좌측과 우측이 바뀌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네가 아프네 아프네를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이분은 정말 아프십니다. 전체적으로 혈액순환도 안 되고 전체적으로 내 몸의 기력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내가 그냥 일자로 섰어도 한쪽으로 치우치실 수밖에 없거든요. 내 몸의 왼쪽은 아예 힘 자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런 사람한테 당신은 어디가 안 좋습니다, 어디가 안 좋습니다, 어디가 안 좋습니다 해봤자예요. 그냥 봐도 안 좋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한테는 어, 그 굳이 어떤 설명들을 드리는 것보다는 바로 애프터 테스트를 해드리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음. 그렇게 했을 때 애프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큰 차이는 없으시지만 이 왼발의 모양들이 조금 살아있는 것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봤을 때 크게 어, 많이 이렇게 확 바뀌어지지는 않으신 형태예요. 근데 또 달라진 것들은 아까는 이런 쪽으로 해서 둥글게 나타나셨다면 지금은 이렇게 패이신 형태로 나타나시죠. 이런 것들이 뭘 뜻하는 거냐면 이분은 골반의 틀어짐이 확실하게 나타나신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좌골신경통이 오셨다고 얘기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왼쪽이 조금 짧았던 부분들이 많이 길어지셨죠. 지금 근데 이 위쪽의 모양이 틀리게 나타나십니다. 이거는 목에서부터 골반까지 다 틀어졌다는 걸 뜻하세요. 그러니까 왼쪽의 모양만 가지고서도 나쁜 편은 아니시고요. 오른쪽의 모양만 가지고서도 나쁜 편은 아니세요. 근데 문제는 왼쪽과 오른쪽의 모양이 다르다는 거죠. 왼쪽과 오른쪽의 모양이 다르면 왼쪽 목과 오른쪽 골반이 틀어져서 전체적으로 내 몸에 측만이 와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설명을 좀 드리시고 어, 이런 분들은 바로 애프터 테스트가 필요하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좌우 균형만 맞아주면 굉장히 좋은 체력으로 가시게 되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이 부분이 있죠. 하늘색 선에서 파란색 선까지 이어지는 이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크시죠. 이렇게 크신 이유는 딱 한 가지, 신발을 크게 신는다는 거죠. 이런 분들이 발이 불편하고 내 몸 자체가 무겁고 무기력하기 때문에 신발을 크게 신으세요. 왜냐하면 쪼이는 것 자체면 내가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내 신발까지 나를 쪼으면 너무 힘들어지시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더 크게 신는데 신발을 더 크게 신으면 신을수록 가글력이 생깁니다. 가글력이 생긴다는 건 내 뇌는 인식하지 않는 내 몸뚱이가 하나가 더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남의 집 식구까지 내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내 몸은 더 힘들게 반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많이 힘들어 하셔도 신발들을 타이트하게 신겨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아니시면 이분이 만약에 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이 나왔는데 이백사십을 신고 있다. 그러면 반 정도 이백삼십오 사이즈라도 해드리지만 테스트할 때는 꼭 이백삼십을 신겨서 테스트를 하는 게 좋습니다. 고객님하고 타협점은 꼭 그렇게 되더라도, 그리고 고객님께 이런 것들 때문에 당신의 몸이 더 힘들어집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죠. 측만이 이렇게 확실한 분들은 신발을 좀 타이트하게 신어주시는 게 맞고, 그 측만이 너무 골반 측만이 이렇게 확실한 분들은 뒤꿈치가 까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 몸이 일자형이 아니라 사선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일자형으로 바꾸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뒤꿈치가 돌아버리게 되겠죠. 이 뒤꿈치가 도는 동안 발이 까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이렇게 측만이신 분들은 뒤꿈치에다 대일밴드 하나씩을 대고 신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아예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게, 드리고 시작하는 게 낫죠. 왜냐하면 이렇게 골반의 크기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렇게 해서 골반의 크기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시는 분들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뒤꿈치가 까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이걸로 이분의 테스트는 마치겠습니다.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윤석 아니야, 임향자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이분의 균형 상태는요, 오십삼 퍼센트에 사십육 퍼센트로 나쁘지는 않지만 여기에 보신다면 이십육, 이십사, 이십육에 비해서 이십일, 전체적으로 오른쪽 골반이 제일 약한 형태를 띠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 힘이 오른, 왼쪽 골반에 많이 받쳐주고 있는 형태시죠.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그 균형 상태는 크게 나쁘지는 않지만 딱히 좋다고도 지금 볼 수 없는 상태신 거고요. 이렇게 봤을 때 이 각도에 비해서 이 부분이 좀 많이 튀어나오셨죠. 이 부분이 거의 일 대 일이시죠. 자, help로 들어가야 되나요? Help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Help로 들어갔을 때 건강한 발의 이 모양에 비하시면 이 뒤꿈치에 비하는 삼분의 일, 이 삼 등분이 앞꿈치에 거의 일 대 일로 되고 있죠. 이분은 그러시니까 걸으시면서 골반과 허리에 굉장히 압을 많이 주고 걷는 뜻입니다. 이런 분들은 팔자형의 걸음걸이를 걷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발 자체가 이렇게 생기셨으니까요. 그쵸? 그거는 내가 골반에서 받쳐주는 압이 이렇게 하는, 이렇게 일자형의 형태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작죠. 보폭의 흐름 자체가 작아지기 때문에 받쳐주는 골반의 힘들이 더 많이 들어서 허리 근력이 약해지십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한쪽은 이 부분이 다 펴져 있으세요. 근데 한쪽은 이렇게 잘려 있으시죠. 이런 형태들은 거의 대부분 디스크 초기 증상이라든가 디스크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무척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많이 되셔야 되겠죠. 좋으나 싫으나 모양이 이쁘나 안 이쁘나 양쪽이 동일하신 형태고 동일한 압을 받으셔야 되는데 한쪽은 받고 한쪽은 없다라는 건 디스크 자체가 이렇게 밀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디스크일 확률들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러시고 발 구조에서 보시면 전반적으로 오십 대 오십, 오십 대 오십으로 나타나는데 이 위쪽에 있는 허리 근력, 이 위쪽에 있는 부분들이 약한 걸로 돼 있으십니다. 그거는 배꼽 위의 장기들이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걸 뜻하세요. 근데 혈액순환보다는 전체적인 골격 자체가 많이 약해졌고 무너져 가고 있다는 걸 뜻하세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이제 목부터 시작해서 어깨, 허리 근력으로 내려왔을 때 이 골반이 많이 비틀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부분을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그려봤을 때, 어, 전반적인 이 모양에 비해서 아, 여기가 많이 튀어나왔구나. 그리고 여기가 많이 들어갔구나 라고 하시는데 이제 나왔습니다. 여기가 위 부분입니다. 아시겠어요? 여기가 위 부분인데 여기는 멀쩡하신데 요 부분만 들어가셨죠. 자, 여기에서 보시면 두 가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살짝 패이셨고 어, 왼쪽 목 부분이 살짝 패이셨고 왼쪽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셨다. 그러면 이 부분은 위에는 문제가 없는데 위 기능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위에 스트레스성 위험이 있으신 분이세요. 근데 왼쪽 목이 이렇게 안 패이시고 이렇게 둥그렇다. 근데 이렇다. 라는 것들은 그냥 어, 내가 잠깐 지금 소화가 안 될 뿐입니다. 어, 좀 이해 가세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게 이렇게 왼쪽 목이 패이고 왼쪽에 위 부분이 이렇게 쏙 들어갔다. 이거는 스트레스성 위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다, 스트레스에 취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거를 내 몸이 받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른 사람한테 신경질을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나 자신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그런 분이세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 몸으로 승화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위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지만 이런 기능 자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입니다. 그러시고 음, 골반이 틀어지셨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다른 별말 없이 테스트 해보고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하시고요. Compare로 들어가셨을 때 이제 테스트를 하셨겠죠.
이렇게 테스트를 하셨는데도 이분 같은 경우는 큰 차이가 없으세요. 왜냐하면 이채로 너무 많이 걸으시거나 너무 많이 움직이셨으면 큰 차이가 없으시게 되죠. 그래서 오 분 정도 다시 걸었을 때 이렇게 바뀌시게 됩니다. 바뀌시게 되면 이런 패인 부분으로 나타나시죠. 앞쪽의 모양은 양쪽이 동일한 형태를 띠고 계시는데 이렇게 오른쪽이 이렇게 패인 형태로 나타나시게 되시면, 그리고 왼쪽도 아까에 비해서는 뚫려지고 붙어져 있지만 이런 식으로 손상이 돼 있는 형태로 나타나시죠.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수술을 한번 하신 분들이 이렇게 나타나십니다. 디스크 수술을 한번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패이시고 오른쪽 골반 패이신 형태로 나타나시게 되는 거죠. 아, 이제 좀 아시겠어요? 그 차이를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수술을 하신 분들은 오 분 가지고는 안 되고요. 테스트를 하실 때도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어보게 하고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런 변화된 모습들을 보여지시게 되는 겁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하시거나 또 나중에 또 한 번 더 오셨으면 좋겠는데 그 뒤로 안 왔기 때문에, 어, 다시 테스트할 일이 없으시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예. 지금 이 단계까지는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풋스캔 테스트 마치겠습니다.